1980년 5월 17일 자정에 비상계엄령이 전국으로 확대되며 각 대학교에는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계엄 당국의 일방적 판단에 의한 강제 휴교 조치였습니다. 전남대학교 학생들은 영문도 모른 채 아침부터 하나 둘 학교로 모여들었지만 이미 계엄군이 교문 앞을 지키며 학생들이 교내로 들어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교문 주위에 모인 수백 명의 학생들은 계엄군은 물러가라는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벌였고 계엄군은 학생들을 무자비하게 진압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시민들이 계엄군에게 폭력적인 진압을 하지 말라고 항의했지만 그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오히려 시민들에게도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이에 대학생과 시민들은 금남로로 가자라는 구호를 외치며 전남도청 앞 광장으로 모였습니다. 학생과 시민들의 시위에 계엄 당국은 당시 군대 내에서도 훈련이 잘 되어 있던 공수부대를 광주 시내에 투입했습니다. 18일 하루 동안 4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계엄군에게 끌려갔고 계엄군의 폭력에 도심병원들은 부상자들로 넘쳐났습니다. 5월 19일 새벽, 계엄군의 질문에 대답을 안 했다는 이유만으로 구타를 당했던 청각장애인 김경철 씨가 사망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광주 최초 사망자가 발생한 것입니다. 계엄군의 폭력에 분노한 시민들은 19일 오전 자발적으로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민들은 진압봉과 총칼을 앞세운 계엄군의 폭력을 그냥 지켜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금남로 일대에서 돌을 던지며 계엄군의 폭력에 맞섰습니다. 시민들의 강한 저항에 당황한 공수부대는 조선대학교로 잠시 철수했다가 실탄을 지급받고 다시 도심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이날 오후 시민들에 의해 포위된 계엄군의 장갑차가 시민들을 향해 총을 발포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조선대학교 부속고등학교 학생 김영찬이 계림동에서 총을 맞아 부상을 입어 시민들의 큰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5월 20일 이날도 계엄군의 폭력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를 목격한 시민들은 직장 동료나 친구들에게 본인이 본 폭력 장면을 자세히 알렸습니다. 계속되는 폭력에 분노한 시민들이 대규모로 금남로에 모여들었습니다. 특히 시내버스와 택시를 운전하며 시위 현장을 생생하게 목격한 운전기사들이 거리로 차량을 몰고 나와 시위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5월 21일 계엄군은 광주와 외부를 연결하는 전화를 차단하고 광주 밖으로 나가는 도로를 전부 통제하여 광주 시민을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날 새벽에 광주역에서 시체 두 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를 보고 분노한 시민들은 시신을 싣고 금란로로 향했습니다. 선량한 시민이 억울하게 죽어서 실려가는 것을 본 시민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시위는 한층 더 확대되었습니다. 5월 21일 오전 시민들은 계엄군이 주둔한 전남도청을 찾아 거세게 항의했지만 계엄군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였고 오후 1시쯤 공수부대원들이 시위하는 시민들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집단 발포를 시작하였습니다. 광장 주변 건물 옥상에 몸을 숨기고 있던 저격병들도 시민들을 향해 조준 사격하였고 금남로 거리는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쓰러진 사람들의 핏물이 아스팔트를 적셨고 부상자들의 신음이 금남로 거리에 가득 찼습니다. 이날 발포로 현장에서 많은 시민들이 사망하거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시민들은 파출소나 예비군 무기고에서 가져온 총으로 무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과 이웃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이렇게 총을 든 시위대를 시민군이라 불렀습니다. 시민군의 등장에 당황한 계엄군은 광주 외곽지대로 물러났습니다. 5월 22일 계엄군의 철수로 광주는 무정부 상태가 되었지만 앞선 여러 날 시위로 인해 난장판이 된 도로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스스로 규칙을 만들어 평소와 같은 수준의 질서와 치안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아침 일찍 도청을 접수한 시민군은 이곳에 상황본부를 설치하고 앞으로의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이들은 시위 과정에서 억울하게 죽거나 다친 시민들을 기리기 위해 낮 12시에 도청 옥상에 검은 리본을 단 태극기를 게양했습니다. 한편 이날 오후에는 20여 명의 시민대표로 구성된 5.18 수습대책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수습대책위원회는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7가지 요구사항을 가지고 계엄분소에 찾아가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계엄당국은 강경한 입장을 보이며 시민군이 소지하고 있는 무기들을 전부 반납해야 수습책 논의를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시민군 내부에는 무기 반납을 하자는 수용파와 그럴 수 없다는 반대파로 갈라져 의견이 팽팽하게 맞섰지만 수용파의 의견이 다수를 이루어 자발적으로 무기 회수를 시작했습니다. 5월 23일 항쟁이 시작된 지 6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길가에 총성이 가시지 않았지만 이날부터는 시내 질서가 어느 정도 회복되어 상가들도 하나둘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10시경이 되자 도청 앞 광장에는 수만 명의 시민이 모여들었습니다. 광장 북쪽에 자리 잡은 상무관에는 시민들의 시신을 담은 관들이 가지런히 놓였고 많은 시민들이 억울하게 희생당한 사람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처럼 무고하게 희생당한 사람들로 인해 시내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광주 외곽에 머물던 군인들은 여전히 시민들을 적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들은 시외로 나가려는 사람이나 시외에서 광주 시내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을 목격하면 무조건 조준 사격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화순으로 가는 길목인 주남마을 앞을 지키던 군인들은 소형버스가 지나가자 누가 타고 있는지 확인도 하지 않고 총격을 가해 무고한 시민 다수를 살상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주남마을에서 경계를 서던 공수부대가 시민들에게 총을 난사했는데 이때 시신을 수습할 관을 구하기 위해 버스에 탑승한 남성 5명을 포함한 탑승자 18명 중 17명이 총에 맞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처럼 1980년 5월 광주에 들이닥친 계엄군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광주 시민들을 적으로 간주하며 총부리를 들이댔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수습대책위원회는 4,500정에 달하는 총기들을 회수했습니다. 5월 26일 항쟁 9일째 되던 날에 시민군 지도부가 있던 전남도청 상황실에 계엄군이 시내로 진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외곽에서 시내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계엄군이 탱크를 앞세우고 시내 진입을 시도한 것입니다. 이때 시민수습대책위원들은 계엄군이 들어오는 길목에 드러누우며 항의를 표시하였습니다. 계엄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자 항쟁 지도부는 도청 앞 광장에서 민주수호 범시민 궐기대회를 두 차례 열어 80만 광주 시민의 결의를 채택하며 광주 시민들의 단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엄군의 진입이 임박해오자 도청 안에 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둘 도청을 빠져나갔습니다. 무기 회수로 계엄군의 공격에 무방비 상태였기 때문이죠. 5월 27일 항쟁 마지막 날엔 계엄군이 쳐들어오면 버티기 어려울 것임을 모두가 짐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도청에 남았습니다. 새벽 4시경 계엄군이 탱크를 앞세우고 시내 진입을 시작했습니다. 도청 주변을 완전히 포위한 계엄군은 건물 안에 있던 시민군을 상대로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총성은 1시간 동안 지속되었고 새벽 5시 10분경에 계엄군은 도청 및 광주 시내 전역을 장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윤상원을 비롯한 여러 시민군이 사망했고 300여 명이 체포되면서 이로써 1980년 5월 열흘간에 걸친 민주화 운동은 막을 내렸습니다.